오늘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이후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바뀝니다. 지난날의 잘못된 삶을 살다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변화되어서 구원을 받고 새롭게 살아가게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 밑에서 복중에서부터 예수를 믿는 모태신앙인 경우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다가 어느 시점에 예수님께서 나의 원죄와 자범죄를 다 도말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셨다는 것, 바쳐졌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냥 습관적으로만 신앙, 우리가 그냥 타성에만 젖어서 그냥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나왔으니까 그냥 나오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 모두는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과 접촉점이 있고 스파크가 일어나야 돼요. 정말 예수님이 나 때문에 돌아가시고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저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습관적인 인생, 남들과 똑같은 인생, 세상 사람과 똑같이 시류에 흘러가는 타락한 세상에 휩쓸려 들어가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신 소명의 의식이 있다면 나에게 이 문제만큼은 내가 끝까지 책임을 지라 라는 특별한 사명, 부르심, 그것이 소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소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 하면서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해서 세상 사람과 차이가 없이 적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받는다 하더라도 또 직분을 줄 때도 그 사람의 평상시의 행실이 어떤지를 깊이 살펴보지 않고 그냥 교회에 와서 얼굴만 많이 비치니까 열심 있는 신앙인이다 생각을 하거나 또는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 모양만 보고서 그 속사람을 보지 않고 안타깝게도 교회에서 그 사람의 적합하지 않은 직분을 그냥 주어서 오히려 나중에 한국 교회와 그 교회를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전과는 구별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피조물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에서 인정하지 않는, 세상에서 손가락질을 받는, 또는 세상에서 핍박을 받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아직은 이렇게 신앙의 자유가 있는 것 같고 점점 신앙의 박해가 가해지고 예배 드리는 것 자체도 핍박이 다가오고 대면 예배 자체도 금지하는 이러한 그 안타까운 일, 반헌법적이면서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침해하는 일들이 버젓이 행해지고 있는 대단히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보다도 더 심각한 북한과 또 중국 이슬람권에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마음 놓고 예배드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이 시대에 어떠한 핍박과 시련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지하며 예수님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노라 하는 신앙의 고백을 담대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지만 우리가 먼저 온전히 거듭난 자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 미쳤다 하는 소리를 들어고 듣고 정신이 온전하다 하는 소리를 듣고 온전치 못하다 하는 소리를 들어도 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끝까지 충성을 다하며 미쳤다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개의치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고 신앙생활을 하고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감당하는 그 사명의 길을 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때때로는 우리에게 미쳤다는 소리를 듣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 것을 더 중히 여깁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인기를 얻는 것을 더 중요시 여깁니까? 그래서 유명한 자, 인기 있는 자, 세상에서 많이 가진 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잃어지는 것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수문을 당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모욕을 당하는 것까지도 별 개의치 않는, 부끄러워하는, 그래서 그러한 일을 개의치 말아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것을 잃을까 봐 또는 자신이 지금까지 품고 누리고 지금까지 열심히 열심히 쌓아놓은 것들을 빼앗길까 봐 조마조마해서 눈치를 보고 오히려 하나님을 부끄럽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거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너무나 비참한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욕을 먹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욕을 먹는 것, 예수님을 위해서 욕을 먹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사람들 앞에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되 끝까지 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변화됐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가 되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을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이 누가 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믿고 바라보고 충성을 다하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십사 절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베푸신 사랑, 우리를 위한 사랑이 강권하시고 날마다 더욱 풍성히 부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것, 한 사람의 범죄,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우리 모든 인류가 원죄를 떠안게 된 것처럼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사람이 죽고 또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다시 얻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피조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피조물로 변화가 된 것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죽을 고비를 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에 빠졌다가 홍수에 떠내려갔다 죽었다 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다에 빠졌다가 또 살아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굴이 무너져서 집이 무너져서 도저히 견딜 수 없이 사망의 지경에까지 이르렀다가 기적처럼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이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다시 얻은 생명이니 이제 이 생명을 남은 여생을 열심히 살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난날의 삶을 끊어버리고 완전히 변화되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변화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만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를 위해서 끝까지 충성하고 충성하며 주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전히 새롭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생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옛 구습에 빠져서 옛 생명이 죄악된 삶을 살았던 것을 못 잊어버리고 끊어버리지 못하고 다시 글로 돌아가면 깨끗이 씻은 돼지가 더러운 돼지우리로 다시 들어가 눕는 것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개가 토하였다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까? 십육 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십칠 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암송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저와 여러분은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처럼 감격에 겨워서 감사해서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이 나를 죽었던 생명을 살려주셨으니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려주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일생 남은 일생을 헌신하며 충성하겠노라, 이렇게 결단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심지어 목회자들조차도 세상의 허탄한 학문에 빠져서 세상의 초등학문에 빠져서 진리를 벗어난 이 시대의 잘못된 학문에 빠져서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성경의 권위를 다 무너뜨리고 성경을 파헤치고 성경을 부정하고 성경을 훼손하는 악행을 저지르고 결국에는 동성애를 지지하는 자가 있질 않나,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자가 있지를 않나, 세상에서 온갖 더럽고 음란한 짓거리를 하는 자가 있질 않나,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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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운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누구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런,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완전히 새 것이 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삶을 살고 하나님이 귀한 직분, 거룩한 직분을 맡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직분을 다 팽개치고 세상의 미혹을 다시 빠져서 어리석은 자의 세상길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잘못된 인생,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인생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거룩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어리석게도 이제 구원은 다 받았으니, 이제 시간이 남아도니, 이제 돈이 생겼으니, 이제는 남들이 인정해주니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자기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만 모든 것을 다 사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 예수님을 방편으로 삼아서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자기가 혼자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심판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어리석은 자의 길로 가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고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원수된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도저히 가까워질 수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잘못된 것을 지적하며 안타까워하면서 열심히 목소리도 높이지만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한 영혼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그 모든 영혼들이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악을 저지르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모든 악을 저지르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며 올바른 정치도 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그들을 위해서 깨우는 삶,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아무리 열심히 기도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더 악한 일을 행하면 하나님은 마침내 심판을 하게 됩니다. 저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 세습 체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북한 동포가 지금 얼마나 오랜 세월을 눈물로 지내고 있습니까? 그 엄청나게 오랜 세월을 눈물을 흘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직까지도 저 북한 땅에 온전한 해방을, 온전한 복음화를 이루지 못하고 자유로운 종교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뜻은 무엇인지 하나님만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저 북한의 악한 정권이 무너지고 저 북한 동포들이 해방받도록, 구원을 받도록 기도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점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이러한 잘못된 길로 가지 못하도록 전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정치인들이 마음 놓고 잘못된 길로, 헌법에 반하는 길로 대한민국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지 못하도록 우리는 또한 열심히 목소리를 내면서도 그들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저들이 악을 행하는 것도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것을 두려운 마음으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또한 때때로는 사자와 같은 용맹함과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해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죄악에 빠져있고 죄악 가운데 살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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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은 아직도 구원을 받지 못한 어둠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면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우리 또한 하나님과 그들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피스메이커, 평화로운 자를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무조건 평화롭게 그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죄가 없어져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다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던 죄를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변화된 모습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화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구원받는 죄사함은 없이 완전히 그냥 사람의 인본주의적인 생각으로 둘이 사이좋게 지내라, 그게 평화다, 평화다, 평화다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평화가 아닙니다. 화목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갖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화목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전해야 되는데 그들은 완전히 변화되지 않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바란다면 그것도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이십 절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우리가 먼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고 다른 원수된 사람과 화목하게 하는 일을 감당하려면 내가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게 돼야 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고서 내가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죄를 그대로 지고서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아직도 토설치 않고 하나님 앞에 아직도 뉘우치지 않은 죄가 있습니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다 토설하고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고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맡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아름다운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하나님과 화목하는 믿음의 사람, 진정으로 변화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는 구원은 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는 너무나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완전히 변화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변화된 피조물의 삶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변화된 피조물로 살아가는 삶은 이전의 구습은 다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버리고 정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버리고 완전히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어떠한 부, 부끄러움과 수치와 모욕과 멸시라도 개의치 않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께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욕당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고 하나님이 조롱당하는 것을 용납할 수도 없고 또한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과 화목하, 화목해 되지 못한 저 원수된 많은 영혼들이 지옥으로 끌려가고 사망에 이르는 것을 용납하지 않고 안타까워하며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화목된 자, 새롭게 피조물로 변화된 자들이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우리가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왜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나? 왜 못 박으셨나? 여기에 말씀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내 죄를 대신 치르셨습니다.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이냐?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로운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제이의 인생을 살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희생을 한시도 잊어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게 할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라는 생각을 날마다 하면서 주님의 의로운 자가 되고 하나님의 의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이제는 새롭게 된 피조물답게 하나님의 의가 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